우리가 살아가는 요 세상 가운데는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습니다. 살면서 기준들을 많이 접하게 되죠. 그 중에 우리가 아마 피부로 가장 가깝게 느끼는 게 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법. 뭐 안 지키면 당장 벌금도 내야 되고 좀 심하게 안 지키면 갇히기도 하니까 이 법이 아마 우리가 이렇게 다가오는 기준 중에 가장 피부로 체험하는 법 같습니다. 여러분, 법은 최소한의 도덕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 누가 한 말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법은 아마도 이 사회가 유지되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지켜야 되지 않겠냐라는 합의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키지 않으면 사회가 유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처벌도 하고 꼭 지키도록 우리가 교육도 하고 그럽니다. 그런데 법이 최소한의 기준이지만 이거를 적용하는 거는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차가 있다고 칩시다. 이 차가 과속을 했어요. 과속을 하고 신호도 지키지 않고 그러다가 사고를 냈다고 칩시다. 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처벌을 해야 되죠. 벌금도 물고 좀 심하다 싶으면 잡아 가두기도 해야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차에 위급한 사람이 타고 있다고 생각하면 어떻겠습니까? 생명이 위독한 사람이 있어서 혹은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신호를 위반할 수밖에 없었고 과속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면 여러분, 이 기준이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 원래 과속, 이 교통법규라는 이 기준이 있었는데 또 다른 생존이라는 사람을 살려야 한다는 기준이 부딪힙니다. 이러면 여러분, 무엇을 더 우선해야겠습니까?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이걸 안 하고 다른 분들이 이걸 하나 봅니다. 어, 이런 이 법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법 자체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정신으로 이루어졌는가를 탐구하는 학문이 따로 있습니다. 법철학이라고 보통 이야기하는 학문이 따로 있는데, 여러분, 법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법이 만들어진 정신이에요. 그래서 아직 우리는 이 판사님 대신에 에이아이가 처벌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냥 나온 법규대로 일률적으로 다 할 수 있는 거라면 그러면 그냥 뭐 기계가 해도 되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각 처해진 상황마다, 각자의 상황마다 매번 다 다르게 적용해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도 우리는 사람이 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법이 만들어진 정신이라는 다르게 적용된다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런 문제가 적용이 돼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명백하게 법을 어긴 사람입니다. 간음한 여인이거든요. 그것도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간음은 여러분 좀 익숙하지 않죠? 우리나라 말로는 불륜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불륜을 저질렀는데 그것도 현장에서 붙잡혔는데 이 당시의 법으로는 사형이어야 됐어요. 남자와 여자를 둘 다 죽여야 됩니다. 이게 그 당시의 법이었습니다. 자, 오늘 자막을 한번 보여주시면 요게 레위기 이십 장에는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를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함께 죽일지니라 라고 레위기에 나와 있고, 신명기에도 비슷하게 불륜을 저지르면 죽여야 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 사형 방법은 주로 돌로 치는 거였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듯이 돌로 치는 거는 여러분 그냥 멀리서 조그만 돌로 치는 게 아니라 사형법이었습니다. 큰 돌로 먼저 머리를 치고 그리고 정신을 잃으면 죽을 때까지 돌을 던지는 게 그 당시의 사형 제도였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간음하다가 그것도 현장에서 잡힌 여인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이 법에 따르면 사형을 당해야 되죠. 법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상황은 두 가지 법이 충돌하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는 먼저 유대인들의 종교법입니다. 종교법에 따르면 여인이 사형을 당하는 게 맞죠. 그런데 그 당시에는 이 유대인들이 로마의 지배 가운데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유대법이 있지만 실제로는 로마 법의 지배를 받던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로마법에 따르면 사형이나 구금 같은 형사법을 집행하기 위해서는 유대인들이 할 수가 없었어요. 로마 법정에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에 대한 판결은요, 예수님이 하실 수도 없고 다른 종교 지도자들이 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 상반절에 보면 그들이, 예, 그들이 누구냐면 서기관이랑 바리새인들이거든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요 질문을 한 이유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냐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시험한 거죠. 예수님이 여자가 사형이 맞다 그러면, 그러니까 죽여야 된다 그러면 무슨 법을 어긴 거예요? 로마법을 어긴 거고, 죽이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 유대인의 법을 어긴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제 예수님을 잡아 가두기 위해서, 고발하기 위해서 둘 다 상충되는 상황을 만들어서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런데 여인은 아마 진짜로 죄를 저지른 사람 같아요. 자, 여러분 어떤 법을 따라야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유대법을 따라야겠습니까? 아니면 그 당시의 실정법인 로마법을 따라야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무 법도 따르지 않으시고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몸을 굽히셔서 손가락으로 땅에 뭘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묻기를 그치지 않고 계속 묻습니다. 예수님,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번 말해보세요. 당신이 선생님이라면서 랍비라면서 여기에 대답을 제시해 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여러분 이때 예수님께서 땅에 뭐 쓰셨을까요? 어, 저희는 알 수가 없어요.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그런데 새번역 성경이라는 비교적 최근에 번역된, 최근이라고 그래도 좀 오래됐는데 그래도 번역된 성경에 따르면 이때 예수님께서 쓰신 것은 그들 각자의 죄목이라는 게 고대 사본 어딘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땅에 뭐라고 쓰셨냐면 그 말하는 사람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 자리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잘못한 것을 땅에 쓰고 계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인을 고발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은 깨끗한 사람이냐? 아니었다는 거예요. 다 죄인들이었다는 거죠. 그렇게 사람들의 죄를 땅에 쓰신 예수님께서는요, 일어나셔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자, 만약에 그 사람 이름에 땡땡하고 뭐 이렇게 죄를 쓰시진 않았겠죠. 누가 무슨 죄를 저질러서 이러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자신의 죄가 적혀지고 있어요. 저 사람은 사실은 도둑질을 했어. 저 사람은 아무도 모르지만 불륜을 저질렀어. 저 사람은 사기를 쳤어. 어제 무슨 일을 했어 라고 이제 땅에 다 적혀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누가 쉽게 그 여인에게 나 죄 없어 이러면서 돌로 칠 수 있었겠습니까? 저 여인만 죄인이 아니라 나도 죄인 상황인데 어떻게 먼저 나서서 돌로 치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내 죄가 있는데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 둘 자리를 떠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한꺼번에 팍 흩어진 게 아니에요. 하나씩 하나씩 늙은 사람부터 젊은이까지 천천히 흩어집니다. 상상을 해보면 죄가 많은 사람부터 좀 비교적 없는 사람 순으로 흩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마지못해서 흩어진 것 같습니다. 아니, 저 여자가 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맞는데, 저 여자는 벌을 줘야 되는데 내가 못하겠으니까 마지못해서 하나씩 하나씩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다 흩어지고 여인만 남습니다.
우리는 이 여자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몰라요. 여러분, 이 여자 아십니까? 누군가는 막달라 마리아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확실치 않습니다. 그냥 어쩌다가 그렇게 조합이 된 것 같아요. 누군지 아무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을 보아서는 사실 알 수가 없어요. 사실 이 여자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던지 하나 분명한 건 있습니다. 죄를 저질렀다는 거, 불륜을 저질렀고 간음을 했다는 거, 현장에서 붙잡혔다는 거, 요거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잘못한 사람한테 벌을 줘야 되잖아요. 불륜뿐만 아니라 도둑질한 사람, 남을 때린 사람, 살인한 사람 벌을 줘야 되잖아요. 잘못했으면 벌을 주어야 됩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 여인을 보호하셨을까요? 여러분, 분명히 예수님은 이 여인을 보호하신 거예요. 이 여인을 감싸주시고 죽지 않도록 보호해 주셨습니다. 아, 그냥 뭐 예수님은 진리를 말씀하신 거잖아가 아니에요. 예수님 분명히 이 여인을 보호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이 여인은요, 유대법으로 사형을 당했든지 로마법으로 사형을 당했든지 어쨌든 죽었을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보호해 주셨어요. 자, 이 여인이 홀로 남아 있습니다. 혼자 남아서 사람들이 다 가고 심정이 어땠을까요? 먼저는 이게 얼마 전의 일이에요. 이 여인이 현장에서 잡히자마자 바로 끌려온 거니까 아, 자신의 삶이 왜 이렇게 됐을까? 갑자기 내가 이런 너무 큰 위기에 갑자기 처했다가 또 위기에서 벗어나게 된 상황에서 이 여자가 예수님께 뭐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일단 자기가 죄가 없다고 얘기하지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같이 있던 사람 죄들도 다 썼는데 자기 죄를 실제로 모를 리는 없거든요. 그렇다고 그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기에는 예수님이 왜 자신을 구해준지를 알지를 못해서 불안할 겁니다. 여인이 아무 말이 없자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먼저 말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아무도 없고 여인만 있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를 고발하던 사람들, 너를 정죄하던 사람들, 그 사람들 다 어디 있냐? 여인이 대답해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딱 단둘이서 일 대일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아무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 것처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까 이제는 가서 죄를 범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여인을 용서하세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죄를 범하지 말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이날 이 여인은 진짜 사랑을 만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을 때, 그러니까 법을 주셨을 때 그 목적은 죄를 저지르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법을 주셨을 때, 아, 죄진 사람을 내가 죽여야지 이러고 법을 주신 게 아니에요. 죄를 저지르지 말라고 주셨습니다. 사람을 죽이기 위해 벌을 주, 법을 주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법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사람은 이렇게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은 그 여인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진실이 무엇인지를 뚫어보지도 못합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고 그대로 실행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이 세상이 우리를, 여러분을, 나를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속을 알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서로 판단하고 평가하고 정죄하는 게 이 세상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고, 이 세상에 서로를 판단하고 평가하는 기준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시죠. 예수님은 우리는 모르지만 예수님은 이 여인을 잘 아십니다. 이 속, 이 여인의 속을 아시고 이 여인의 전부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여러분도 잘 아세요. 여러분 속이 어떤지, 어떤 마음인지, 우리의 심정이 어떤지 나조차 알지 못하는 거 예수님은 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기준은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눈으로 이 여인을 보시고, 이 여인이 비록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이 여인을 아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은 보호하시고 앞으로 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이 여인이 주님을 만나고 그 이후로 잘못을 돌아보게 되죠. 우리가 착각하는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 우리가 회개해야 예수님을 만난다는 거예요. 그렇게 알잖아요. 우리가 잘못을 회개해야지 주님을 만날 수 있다고. 여러분, 아니에요. 주님을 만나야 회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회개해야 주님을 만난다면 아무도 주님을 만나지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실제로는 자기를 죄인이라고 여기지 않거든요. 이 세상 누구도 진짜로 뉘우치지 못합니다. 주님이 아니면요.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일이 진짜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걸어가는 길이 진짜 악한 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세상에서 가장 악한 사람이라도 자기 행동에는 다 이유가 있고 핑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 왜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왜 뭐가 어때서? 아무리 사람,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준다고 할지라도 아니 내가 내 이익 따라 사는 게 잘못인가? 내가 다른 사람한테 해를 끼친다 하더라도 그거 내가 좋자고 한 건데 그게 왜 잘못이냐고 묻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왜냐하면 내 기준에 따라 살기 때문이에요. 내 기준에는 내가 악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내 기준에는 내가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만나면 달라져요. 우리가 회개하야 주님을 만날 수 있다면 주님 못 만나겠죠. 그런데 주님을 만나면 그때부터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가세요. 우리가 주님을 찾아가지 않으니까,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님의 길로 걸어가지 못하니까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진짜 사랑을 만나면, 진짜 나를 용서하시는, 진짜 나를 바라보시는 그 사랑을 만나면 우리가 죄인인 줄 알게 됩니다. 내 삶이 왜 잘못됐는지, 내가 어떻게 잘못 가고 있는지 그때서야 비로소 알게 됩니다. 주님을 만나기 때문에, 진짜 사랑을 만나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가짜 목소리들, 가짜 사랑을 알게 되는 거죠. 사랑은 여러분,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만난다면 그때부터는 새로운 길이 열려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길로 가고 싶습니다. 주님을 만나야 돼요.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내가 하나님을 향한 길을 찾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주님을 만나면 그때가 돼서야 우리는 눈을 뜨게 됩니다. 사랑하는 눈을 뜨게 돼요. 우리를 진짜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되면 사랑받은 사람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때서야 우리는 세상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고 가족을 사랑하는 눈으로 바라보게 되고 진짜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진짜 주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은 수련회 시즌이에요. 주님을 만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갑자기 표정들이 이렇게 또 저 소리 할 줄 알았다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 수련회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어요. 진짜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수련회에서 주님을 만났어요. 깊이 만났습니다. 이전에 알지 못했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사랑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특히 여기 청년들 중에 아직 신청 안 한 분들 신청하십시오. 하루라도 좋아요. 한 시간이라도 좋습니다. 근데 가능하면 다 있기를 추천합니다. 연차도 쓰시고 친구들이랑 약속 좀 미루셔도 되고, 정말 마음이 굳게 주님이 감동하시면 해외여행도 취소하셔도 돼요. 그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만나는 것을 무엇과 바꾸시겠습니까? 아, 물론 누구 한 명을 보고 해외여행 취소하라 그런 거 아니면 갑자기 내 정신 번쩍 드네. 아, 그 한 명 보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그만큼 가치가 있어요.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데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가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과 그 후가 완전히 바뀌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수련회에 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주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를 통해서 어떻게든 우리는 주님을 만나야 돼요. 주님을 만나면 그래서 진짜 사랑, 나를 향한 진짜 사랑을 발견해야 나를 완전히 용서해 주시고 조건 없이 사랑해 주시고 정말 나를 품어주시는, 내가 정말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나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야 그때부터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그런 주님을 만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찬양팀 나와주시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주님 언제 만나시겠습니까? 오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모르는 나, 세상이 절대 이해하지 못하는 나, 부족하고 연약해서 어리석은 나, 무언가를 하기에 겁이 많아서 자신이 없는 것, 강한 척은 하지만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속으로는 이 세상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고 앞으로 어떻게 걸어가야겠는지 모르겠는 우리, 여기에 이 불안에는 남녀노소가 없습니다. 청년들도 불안하고 중년분들도 불안하고 노년에 계신 분들도 똑같이 불안해요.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